나 이 자유 얇은 거 10.5인가 사.
10.5는 넘어가면서 안 돼요.
그거 사라 그랬거든, 사장님.
7.5는 안 돼요. 그럼 최소한 8미, 8점 몇 돼야지.
그래? 얇은 거.
네.
그리고 장비는 다 샀어, 사라 그래서.
잘하셨네.
그거는 못했구만. 이래.
확보증 그때 뭐 사다 하나씩 꼬였다.
와, 쥐앗이 많이 늘었다. 자세도 좋고.
잘못해서.
그럴 수도 없고 중간 홀드가 없어. 이거 자꾸 서기는 좀 그런데 추락 없으니까 한번 가보자. 와, 오우 씨, 몸이 안 풀렸나. 이거 자고 서기가.
아니 뭐 회장님이 20분 하더니 뭐 회장님 쪽으로 옆으로 갔어. 옆으로 갔어.
한번 서볼게요 다시. 야, 이거 너무 작다 이거. 손끝을 안 하니까.
그 픽스로 가 좋은 걸로 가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조금 되긴 한다. 내가 좀 쫄았어. 쫄았어, 쫄았어.
야, 지금 모습이 좋다. 뭐 하여간.
돌이 불안해요. 깨질까봐.
식당
식당을 가만있어. 발을 그러니까 어디, 아, 요걸 안 쓰.
강대장 쉽게 하네.
아싸. 수고했어. 이곳도 새로 개설된 산자고 루트입니다.
그냥 될게.
은하철도 999 옆길. 저기 슬랩 부분에 지금은 크랙으로 갑니다만은 슬랩 부분에 볼트를 하나 박고, 주학씨 우측 크랙으로 들어와. 크랙 그거 안돼. 볼트를 박으면 슬랩으로 등반이 가능합니다. 자, 거기서 완력이 필요하네. 이제 지금부터
이제 깐대 잡고 나가야죠.
저걸 10B로 본다고?
예. 그 위에서 그거 보시면은 너머에 그 왼손 쭉 뻗으면요.
그래서
깐대 잡고 이제 그 퀵도로 위에를 볼트, 두 번째 볼트 위에 잡힐 거예요 아마.
예.
손 뻗으면 저기 저 안쪽으로 저 위로
안 잡히네.
한번 봐보세요.
저 상태 10B 더 나오겠는데?
아, 자, 이거 또 만만치 않네.
아니 그 저 위쪽에 한번 봐보세요. 저 위에.
소리도 없는데? 아, 저 위에 완전 위에요.
예. 그 위에 깐대 잡고.
잠깐만.
뭐야 돼, 뭐야 돼.
저거 10비 더 나와.
킥도로 위에 잡고 더
좀비 더 나와요.
저거 11대, 11대. 저거
홀드가 좋아요.
멀어, 멀어. 좋긴 한, 좋아 보이는데, 일단 멀어.
거기다 발 걸고 훅으로 걸고 한번 해보시죠.
아니, 이거밖에.
그러니까 오른손이 킥도로 위에까지 가야 될 거예요. 두 번째 볼트 위에. 그래야지 왼손이, 네.
와, 네. 오씨. 오씨.
고통의 길이야. <laughs>
보통의 길이야. 만들어놨더니 이거.
저게 최소한 11 중반은 넘어. 저렇게 오버형에 차라리 저런 부분은 직상이 더 편하다고. 저렇게 traverse 하는 게 보통 일 아니야, 저게.
발이 깨져서 균형이.
아직도 못 걸었어.
왜 홀드가 좋아요?
아니야, 저게 지금.
어우, 씨.
백업 하나 해놓으세요.
아이고.
거기 장군비랑 아니라 백업 해놔야 돼요.
야, 이거. 좋다고 그랬더니 이거 아니네. <laughs>
아, 어려워야 뭘 연구할 맛도 나지 뭘. 종산은 타이트하게 봐야 된다.
킥부터 먼저.
킥 못 걸어줘.
그래서 그래. 아, 그게 여기 두 번째부터 그랬었구나.
그럼 내가 그렇다니까.
아, 이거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아니, 빨리 못 넘어가. 힘 빠져가지고.
그렇지, 그렇게 걸고 킥을 걸어야 돼. 그리고 손이 떨어진단 말이야, 그게.
근데 이게 불편해.
그럼
타이트하게 봐. 빠질 수 있어. 아우, 씨. 동작이.
거기서부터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지.
아씨. 아, 손을 못 놓.
해봐.
봐야지.
자가 걸리니까 넘어져. 아가 힙을 밀어봐. 엉덩이 뒤로 쭉 밀어봐.
그게 스태밍 자세요. 잘한다. 하긴 줄도 그렇지.
줄도 걸어 이제. 줄도 걸어. 걸고 온다 그래 이제. 아, 계속 가 이렇게. 이쪽으로 오른손 있는 대로. 오른손 있는 크랙을 왼손으로 잡아요. 그러니까 오른발이 왼쪽으로 가면 안 돼. 벌려야지. 그렇지. 됐어. 그렇게.
니어 니어 해가 넘어갑니다. 오늘도 마감하고요.